앞에 보고 앞에 봐야 항상. 힘있게 눌러. 힘있게, 더 힘있게. 한 손 커버. 하나 커버는 놓치지 않고. 어, 그렇게 해도 되고. 더 힘있게 눌러. 바운드 수 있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하는 거야. 반대 드리블을 내가 살려야지. 다시. 하나, 힘있게 더 눌러. 둘, 셋, 넷, 더 힘있게. 다섯, 뒤에서 밀 땐 가볍게. 여섯, 그래서 힘, 거기는 힘있게. 일곱, 더 힘있게. 여덟, 힘있게 눌러. 아홉, 열, 그만. 열 개 하면 바로바로 팔자. 이렇게 눌러. 하나, 둘, 컨트롤해. 다시 둘, 아까 건 무효. 셋, 힘있게 눌러. 왼손. 넷, 다섯, 여섯, 중심 잡어. 힘있게 눌러. 일곱, 여덟, 아홉, 다리가 왜 좁아지냐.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뒤. 앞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앞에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꾸 앞에 봐야 돼. 그 다음 연결. 왼쪽은 네가 좀 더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오른손잡이들은 어쩔 수 없이 오른손이 왼손보다 더 셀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데 오른손하고 똑같이 하면 왼손이 바운드가 주니까는 내가 좀 더 왼손을 더 세게 한다는 느낌으로 해야지만 이게 사는 거야. 알겠어? 어, 왼손은, 왼손은 더 의식적으로 세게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셋, 넷, 팔 똑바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똑바로. 열. 반대. 왼손이니까 조금 의식적으로 세게 해야 된다. 그리고 자꾸 시선 앞에 봐야 되고, 알겠어? 아빠 쪽 자꾸 봐. 셋, 더 세게. 다섯, 앞에. 여섯, 팔 똑바로. 일곱, 눈 보지 마. 아홉, 세게 더. 열, 더 해봐. 거기 왼쪽이니까 더 해봐. 커봐. 더 해봐야지. 그때는 왼쪽도. 자꾸 네가 왼쪽 할 때는 자꾸 눈을 절로 쳐다본단 말이야. 오른쪽 할 때 좀 여기를 봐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 다음
짧아.
짧은 크로스오버.
잠시만. 너무 땀이
음. 짧은 크로스오버는 이십 개. 어.
갔다 오는
갔다 오는 게 하나잖아. 앞에. 빨리. 더 빨리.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그러면서 앞에 봐야지. 맞춰야지 박자를. 다음 렉스로 자세 항상 유지하고 뒷다리 십일자. 어.
잠시만.
정확하게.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세 점점 숙여주잖아. 됐어, 그만. 봐봐. 자세를, 허리를 세우면서 너 여기 가운데다 해야지 다리 뒤쪽에다 하면 또 뒤꿈치 맞는다고. 알겠지? 반대.
해가 너무 비친다 이거.
음.
오늘
그러니까 더우니까 빨리 네가 실수 안 하고 빨리 끝내면 더 좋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실수 별로 못했어.
어. 다리 더 벌려. 잠깐 타임. 다리 더 벌려. 뒤에 다리 더 벌려. 그래. 그래야지 중심을 잡지 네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그만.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타임. 동아, 이번에는 아빠, 아빠가 하는 말이 무슨 말? 크로스오버 약간 각을 크게 한다는 느낌으로. 몸이 중심이 이동해야지. 크로스오버 하면서. 앞에 보고 중심 이동. 그렇지. 앞에 보고 강하게. 앞에 보고 더 강하게. 그렇지. 앞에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앞에 봐. 열. 다시 두 개 더. 하나, 세 개 더. 하나, 둘, 셋. 그만. 왜냐면 너 아까 땅 봤어. 분 안에 빨빨 끝내야지.
둘, 앞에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한번 너 원래 하던 대로 열 개 하고, 앞에 보고, 손목, 다섯, 여섯, 일곱, 리듬 타면서 여덟, 아홉, 열. 계속 해봐. 이제 각 크게 위에서 밑으로 찍는 게 아니라 옆으로 민다 생각으로 콕. 그래, 그렇지. 그 각도로 쭉. 손목 쏴, 손목, 손목, 손목. 더 강하게, 더 크게, 더. 더 각을 더 크게 해봐. 더 크게. 팔 벌렸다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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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공이 네 손에 오면 다시. 하나, 앞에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앞에 보고, 어, 여섯, 일곱, 여덟, 앞에, 아홉, 열, 끝까지 해. 열하나, 다 해. 열둘, 열세, 끝까지 해. 열네, 더 힘있게. 열다섯. 왜냐면 네가 곧 연습을 해. 둘, 셋, 그래, 넷, 좋아. 또 드네. 여섯, 일곱, 거봐. 앞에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끝까지. 여덟, 아홉, 열, 더 해봐. 열하나, 열둘, 앞에 보고, 열세, 더 힘있게. 열네, 두, 다섯, 또 들어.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해봐. 끝까지 한번 해봐. 스물하나, 스물둘, 됐어. 앞에 보고 끝까지 해봐. 끝까지, 끝까지. 저라 천천히 다시 하자. 힘들면 다시 하다가 그러다 다시 더 빨리 하고. 해, 달려, 달려. 손가락 끝에 힘 집중. 엉덩이 내려와. 자, 이제 무릎 높이. 무릎 높이 박자 맞춰. 앞에 봐야지. 엉덩이 잠깐 더 들어. 왼손 더 힘있게. 왼손이 힘이 없어. 다시. 앞에 봐. 더 힘있게. 더 힘있게. 박자 안 맞아. 박자 안 맞아. 박자 안 맞아. 다시 박자 맞춰. 천천히 박자 박자. 다시 맞췄다가. 어. 앞에 보고. 자, 잘 되면 빨리 한번 해봐. 손가락, 손가락 끝에 힘을 주고. 아이, 틀렸어. 자, 시. 자, 시작. 앞에 보고 엉덩이 들어주고. 그렇지, 그 자세.
어, 그래. 그, 그 높이로 계속해. 그래. 그리고 지금 좋, 지금 좋아. 계속 유지해. 왼손 더. 야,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래. 그거 계속 유지해. 그 정도로. 그만. 다시. 왼손 컨트롤 똑바로. 에이, 박자 안 맞네. 앞에 보고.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앞에 봐야지. 근데 앞에 봐야지. 에이, 동시, 또, 또, 또 동시, 또 동시, 또 동시. 다시.
잘 살고.
다시 살려봐. 아까 한번 좋았는데 갑자기 뒤에 가더니 또 동시 타점하고 있어. 앞에 봐야지. 자꾸 앞에 봐야 돼. 힘들수록 엉덩이 더 들고. 아, 박자 안 맞아. 앞에 봐. 앞에, 앞에, 앞에.
아, 자.
어. 살짝 툭. 살짝 툭. 박자 똑다시. 다섯. 앞에. 여섯. 집중. 일곱. 아홉. 여덟. 아홉. 집중, 집중. 끝까지 집중. 열. 반대. 하나. 둘. 왼손에서 집중. 넷, 셋, 넷. 왼손 집중, 왼손 집중. 다섯. 왼손 더 집중. 여섯. 일곱. 왼손이 안 된다 지금. 여덟. 아홉. 너무 낮게 하려 하지 말고. 열.
와, 그.
지금 왼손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 여섯, 일곱, 살려, 여덟, 아홉, 더 힘있게 살려, 열. 자, 이번에는 뭐 아까 그냥 한, 한 공 하나로 한 거 있었잖아. 하다가 잘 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하는 거야.
아, 뭐야.
야, 발 옆, 너무 네가 발 옆에서 붙여서 하니까 당연히 거기 맞지.
셋, 넷, 손가락까지 다섯, 손가락에 더 힘 줘. 여섯, 손가락에 더 힘 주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해봐봐. 한 몇 개까지 하나. 그렇지. 오, 좋아. 오, 좋아. 그래, 좋아. <laughs>